2023년 4월 11일 화재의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이 일부 개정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무료 자료 다운로드 천재소방, 땅카페 천재소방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자, 무엇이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개정이 이런네요. 자, 물류단지를 화재 예방 강화지구로 지정을 했다는 내용이네요. 자, 이게 화재 경계지구입니다. 화재 경계지구인데 우리 소방시설법이 이제 바뀌었죠. 작년 12월 달에 바뀌었는데 용어가 원래 이제 화재 경계지구라고 있었는데 화재 예방 강화지구로 이렇게 용어가 바뀌었는데 물류단지가 화재 예방 강화지구로 지정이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옆에 보시면 자, 물류시설 개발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른 일이 나옵니다. 그 법률에 보시면 자, 물류창고는 이렇게 두 가지로 지정이 되네요. 자, 물류단지란 물류단지 시설과 지원시설을 집단적으로 설치 운영하기 위해서 뭐 22조 2의 지정에 따른 지정 개발하는 일단의 토지 시설로서 도시 첨단 물류단지와 일반 물류단지를 구분해서 얘기를 하네요. 자, 도시 첨단 물류단지란 도시 내 물류를 지원하고 뭐 물류, 유통, 물류 관한 사업을 하는 걸 얘기하고, 일반 물류단지는 물류단지 중에 도시 첨단 물류단지를 제외한 걸 얘기한다. 이런 부분은 잘 모르시지만 물류단지가 이런 종류가 있다. 요 정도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신구대조표네요. 자, 신구대조표는 기존에 있는 화재 예방 강화지구에서 이제 바뀐 게 요 나오네요. 물류단지가 이렇게 추가가 됐네요. 추가되면서 10항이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네, 이 내용은 그대로 이렇게 내려왔네요. 중요한 거는 9개에서 10가지가 되면서 물류단지가 추가됐습니다. 이 법은 공포 6개월이니까 4월이니까 10월, 2023년 10월부터는 화재 예방 강화지구로 지정이 됩니다. 요거는 그리고 다시 다음 볼게요. 자, 그러면 자, 화재 예방 강화지구에 대한 내용이 나오네요. 자, 개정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화재 예방 강화지구로 지정하여 관리할 수 있는 내용은 요렇게 9가지 하고, 그 다음 페이지에 있는 여기 10가지입니다. 10가지인데 중요한 건 9가지네요. 첫 번째, 자, 화재 예방 강화지구에는 시장이 있네요. 자, 화재를 예방해서 강화해야 될 필요가 있는 지구다. 그리고 공장, 창고가 밀집되는 지역, 자, 목조 건축물, 그다음에 노후 불량 건축물, 그다음에 위험물 처리시설, 석유화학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 그 밖에 산업단지, 그다음에 소방시설 및 소방용수 또는 소방출동로가 없는 지역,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추가된 물류단지, 요 9개, 요 9개가 중요합니다. 이건 아직 시험에 나오지는 않았지만 얘가 비슷한 경우로 다른 부분이 좀 있는 게 있습니다. 자, 다른 부분에 뭐가 있냐면, 자, 이 보시면 건축법에 따른 방화지구라는 놈이 있습니다. 이 방화지구는 시험에 85에 한번 나왔죠. 이게 이제 화재 예방 강화지구랑 비슷한 개념이라서 방화지구는 시험에 한 3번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화재 예방 강화지구도 방화지구는 함께 세트로 나올 수 있으니까 반드시 소방기술사 준비하신 분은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방화지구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시험에 나왔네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수업 시간에 좀 알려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여기도 보면 방화지구가 두 번 나왔죠? 방화지구란 무엇이며 인접대지 경계선에 접하는 외벽의 창문 등의 뭐 연소할 우려가 있는 부분에서 방화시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봤네요. 자, 그리고 또 최근에 124회도 나왔네요. 자, 방화지구 내 설치하는 드렌치 설비에 대해서 한번 써봐라. 이렇게 시험 나왔습니다. 이렇게 방화지구가 이렇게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화재 예방 강화지구도 같이 등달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화재 예방 강화지구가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1항에도 불구하고 시도지사가 강화지구를 지정 않을 때는 소방청장이 강화지구를 지정 요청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대통령으로 정하는 화재 안전조사를 받아야 된다. 이게 옛날에 소방 특별조사였습니다. 그래서 화재 예방 안전지구에 화재 예방 강화지구로 지정이 되면 소방안전조사, 구 소방특별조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소방안전조사를 실시한 결과 뭐 이제 화재 강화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는 관계인에게 소화기구, 소방시설, 소방용수시설 그 밖에 필요한 시설을 이렇게 설치, 보수, 보강하도록 명할 수 있다. 그리고 대통령으로 정하는 훈련 및 교육을 실시할 수 있다. 그리고 대통령으로 정한 바에 따라 화재 예방 정화지구에서는 화재 예방에 필요한 자료를 매년 작성 관리해야 된다. 여기 보면 이제 시행령도 있고 이제 시행 규칙도 있습니다. 그래서 화재 예방 강화지구는 요 대상 10가지 있죠. 이 10가지만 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서브노트 정리하시고, 자, 감사합니다.